조금 더 구체적인 쟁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전공의의 주장을 보면요. 일단 정부는 의대 정원을 늘리고 공공의대를 설립해서 공공의료 부분을 강화하는, 특히 지역 의사들이 부족한 문제를 좀 해결하려는 이런 정책을 내놨는데, 오늘 전공의 측에서는 어, 필수 의료 전문가 문제는 의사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취업할 만한 병원이 없기 때문이다. 인프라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이런 입장을 내놨거든요.
예, 우선 저는 아, 도시와 그 시골 간의 격차가 우리가 엄청나게 심한 나라처럼 너무나 부풀려져 있다는 사항에 대해서 대단히 놀랐고요. 왜냐하면 오이시디 보고서에서 정부가 흔히 인용하는 의사 숫자 가지고 하는 그 보고서를 보시면 우리나라는 도시와 농촌 간의 의료 격차가 이십 퍼센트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아주 모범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오이시디에서 볼 때는 도시와 시골 간의 격차가 매우 적은 나라로 분류되어 있는데 그것이 어떤 극단적인 예를 들어가면서 마치 도시와 시골 간의 격차가 엄청난 것처럼 얘기를 하고, 또 복지부에서 발표한 그 의사 숫자, 서울에 있는 의사 숫자와 뭐 강원도에 있는 의사 숫자 비교하고 그래서 엄청나게 모자랄 것 같지만 정부기관 자체 질본에서 작년에 연구해 보면 미충족 의료, 환자가 느끼기에 내가 치료받고 싶었는데도 치료를 못 받았다 하는 것이 오히려 서울이 낮고 강원도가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강원도가 더 좋게 평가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보면 현재 우리나라에서 도시와 시골 간의 격차는 몇 개의 어떤 그 극단적인 예에 의해서 너무 부풀려진 것 같고요. 한 번쯤 오이시디 보고서를 뭐 복지부도 좋고 다른 데도 못 보시면 우리나라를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격차가 너무 적기 때문에요.
예.